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센터를 하실 때 어느 팔이 앞이지? 어느 팔이 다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? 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사실 그것이 어떤 규칙이 살짝 있기는 하지만 워낙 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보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딱 정해서 이게 정답이야 이렇게 외워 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아마도 좀 여러분들이 더 헷갈리실 텐데, 제가 조금 어떤 일반적인 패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서 외우실 때 어렵지 않게 해드리는 부분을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앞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뒷모습으로 어떤 느낌인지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거를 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우리가 준비 자세라고 하면 크로아제로 먼저 많이 서요. 자, 크로아제라는 거는 다리가 꼬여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내 배꼽이 지금 왼쪽 사선 앞을 바라보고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제가 만약에 왼발 앞으로 꺼내면 얘는 좀 다리가 열려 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요. 이거는 effacé라는 방향입니다. 다리가 앞으로 가도 effacé, 뒤로 가도 effacé예요. 내려놔도 effacé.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제가 다리가 이렇게 돼 있다. 그러면 얘는 꼬아진 상태라서 크로아제, 객석에서 혹은 뒷사람이 봤을 때 다리가 많이 꼬여있는 느낌을 받으실 거고, 이렇게 해도 크로아제, 이렇게 해도 크로아제예요. 내려놓거나 닫았을 때도 크로아제. 괜찮나요? 자, 이 상태에서 크로아제 상태라고 예시를 들면 이 상태에서 앞에 다리가 나가죠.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팔이 다리랑 반대손이 조금 더 앞에 자주 있다라고 외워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물론 우리가 탄듀 드방 앞에 탄듀를 할 때 이쪽 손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는 게 조금 더 일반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다리가 높아지거나 팔이 커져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좀 일반적인 상태. 그렇지만 일반적인 상태를 외워주시고 만약에 순서가 이렇게 나왔다. 그러면 아, 이번 순서는 예외적인 팔이야 라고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예외적인 팔이다. 그리고 요게 좀 더 일반적인 팔이다. 이렇게 외워주시고요. 자, 뒤로 갈 때가 조금 헷갈리는데 뒤로 갈 때는 얘가 조금 더 일반적인 팔이에요. 그리고 요렇게 될 수도 있고요. 요렇게 될 수도 있는데 왜 뒤에는 헷갈리냐면 이 다리가 반대쪽이 앞으로 오는 게 좀 일반적이라고 했잖아요. 얘도 일반적인 케이스고 요것도 일반적인 케이스예요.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외워주시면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모양새에서 다리가 아라베스크로 많이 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를 우리가 보통은 2번 아라베스크라고 칭하게 되고, 그리고 다리가 접히는 attitude derrière, attitude 뒤에 attitude 할 때는 보통 팔도 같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서 attitude 할 때는 대부분 앙호팔이다 라고 외워주시는 게 조금 더 좋고, 이때 얘가 일반적인 경우가 될 수도 있고 얘도 자주 나오는 팔이에요. 그래서 두 가지가 다 올 수 있다 라는 거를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제는 몸 방향이랑 다리의 관계가 efface로 한번 바뀌어 보겠습니다. efface로 바뀌면 아까 우리 다리 나간 다리랑 반대쪽 팔이 좀 더 일반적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요 팔, 왼손이 앞에 있고 오른 다리가 앞에 있는 devant effacé가 좀 더 일반적인 팔이다 라고 외워주시면 되는데, 간혹 가다가 예외적으로 이쪽 팔로 출발을 하기도 하고 또 혹은 이쪽 팔로 출발하기도 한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. 원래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나가는 게 조금 더 일반적인 상태다 라고 외워주시고, 그 다음에 effacé 뒤에 derrière, effacé derrière로 갈 때는 요런 자세가 조금 더 일반적이다 라고 외워주시고, 반대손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된 자세를 우리가 보통 1번 아라베스크 팔이라고 부르고요. 이렇게 된 자세를 우리가 2번 아라베스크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외워보시면 좋은 게 3번 아라베스크, croisé로 됐을 때 팔이 이렇게 돼 있으면 3번 아라베스크, 그 다음에 팔이 반대로 되면 이렇게 직각으로 나타내지 않고 4번 아라베스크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4번 아라베스크도 한번 외워주시면 좋겠죠? 자, 이렇게 오늘은 몸 방향에 대한 팔의 기본적인 원칙, 그리고 조금 더 일반적인 경우의 패턴과 그것과 반대되는 예외적인 경우를 알려드렸는데, 순서를 보시면서 아, 오늘 팔은 일반적인 경우의 팔이니까 이 팔이 오는 게 맞아. 그런데 다음 날에는 또 순서를 봤더니 아, 오늘은 예외적인 팔이 왔네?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하면서 외워오시면 순서 외우실 때 조금 더 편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팔이 어느 팔이 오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렸는데 한번 해보시고 어떠셨는지 후기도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